새로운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는 div에다가 일단 네 개 만들고 여기다가 내용 요거 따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를 inline block으로. 자, 그러면 얘네가 지금 이렇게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음. 자, 이번에는 뭘 알려드릴 거냐면 어, padding과 margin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padding과 중요하기 때문에 보세요. padding과 자, margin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마진. 음. 자, 일단 어, 패딩의 종류가 있어요. 패딩 종류. 패딩의 어, 종류. 그럼 패딩의 종류는 뭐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패딩이 있고요. 그 다음에 padding top이 있습니다. Top. 그 다음에 패딩 뭐가 있어요? Bottom이 있어요. Bottom은 아래라는 의미죠. 그렇죠? 패딩 뭐예요? Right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padding right가 있으면 뭐도 있겠어요? Padding left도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 자, 일단 패딩부터 한번 실습을 한번 해볼까요? 자, div가 이런 식으로 있는데 제가 만약에 어, 패딩을 지금 이렇게 줘볼게요. Padding top을 한 어, 십 rem 정도 줘볼게요. 그럼 어떻게 된다? 보이시나요? 지금 십 rem 주게 되면 지금 박스 안쪽이 늘어났어요? 박스 바깥쪽이 늘어났어요? 박스 안쪽이죠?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지금 박스 위쪽이 지금 늘어난 걸 볼 수가 있어요. 어, padding top이 이거다. 어, 그 다음에 padding left 줘볼게요. Padding left 주면 요 왼, 우, 왼쪽에서 어, 왼쪽이 이런 식으로 늘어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right는 우측이고 bottom은 밑에 하단을 말하는 건데, 자, 그냥 패딩을 주게 되면 얘는 뭐냐면 상하 좌우라고 보시면 돼요. 상하 좌우. 어, 보이죠? 상하 좌우. 그러니까 이 패딩은 뭐냐면 여백은 여백인데 박스를 경계로 해서 안쪽에 생기는 여백이 뭐다? 패딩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참고로 패딩은 이런 식으로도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냥 패딩 주시고 영 한 다음에 십 rem 하게 되면 이거는 뭐냐면 위아래, 즉 Y축이라 보시면 되고 얘는 X축이라 보시면 됩니다. 내가 위아래는 영 주고 좌우는 십 rem 주겠다. 그러면 보이죠? 좌우가 당연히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여기서 십 rem 준 다음에 영 하게 되면 얘는 위아래, 즉 위아래만 들어가고 좌우는 영만큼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도 줘볼 수 있어요. 여기다가 삼 rem, 음, 그래, 뭐, 어떻게 할까요?
삼십 픽셀, 사십 픽셀, 오십 픽셀, 육십 픽셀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쓰게 되면 뭐냐면 시계 방향입니다. 시계 방향. 어, 실제로 이렇게 쓰는 경우도 가끔씩 있는데 얘는 위, 오른쪽, 그러니까 어, 우, 우, 우측, 그 다음에 밑에 좌, 좌측이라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얘는 지금 삼십 픽셀 티가 안 나서 그렇지 삼십 픽셀, 사십 픽셀, 오십 픽셀, 육십 픽셀만큼 지금 늘어난 걸 볼 수가 있어요. 실제로 확인하려면 여기다 구십 줘볼까요? 그러면 어디 늘어난다? 여기가 늘어나죠. 어. 그래서 패딩은 뭐다? 안쪽, 박스 기준으로 안쪽 여백을 늘리는 게 바로 어, 패딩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마진도 사실 똑같아요. 마진도. 어. 마진의 종류. 자, 얘도 당연히 마, 기본적으로 마진이 있고요. 어, 마, 아이, 쓰기 귀찮으니까 top, 어, 그 다음에 bottom, 그 다음에 right, 그 다음에 left, 이런 식으로 마진도 margin top, margin bottom, margin right, margin left가 존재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번에는 제가 여기다가 margin top을 줘볼게요. margin top을 한 백 픽셀 정도 줘볼게요. 그럼 어떻게 된다? 지금 보이죠? 자, 백 픽셀 줬더니 박스 안쪽이 아니라 어디, 어디가 늘어났어요? 박스 바깥쪽이에요. 즉 margin top 백 픽셀 주게 되면 백 픽셀만큼 박스 바깥쪽을 밀어냅니다. 이런 식으로. 당연히 left 주면요, 박스 기준 왼쪽만큼 왼쪽에서 백 픽셀 물어, 밀어내는 거고, 당연히 라이트는 오른쪽, 그 다음에 bottom은 아래쪽을 밀어낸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마진을 주게 되면 어떻게 된다? 상하 좌우가 지금 백 픽셀씩 다 들어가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자, 얘도 동일합니다. 얘도 그냥 여러분들이 마진을 그냥 뭐, 뭐 영, 십 픽셀, 영, 백 픽셀 써볼까요? 이렇게 하게 되면 위 아래는 영이 들어가고 좌우가 백 픽셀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백 픽셀 한 다음에 영 주게 되면 뭐다? 어, 위 아래는 백 픽셀이 들어가지만 좌우가 영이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얘도 동일하게 시계 방향이라 보시면 돼요. 어, 패딩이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다만 다른 점은 패딩은 박스 기준 안쪽 여백이라면 마진은 박스 기준 바깥쪽 여백이라 보시면 돼요. 얘도 위, 우측, 바, 아래, 어, 좌측이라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 시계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 삼십 픽셀, 사십 픽셀, 오십 픽셀, 육십 픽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마진을 줄 수가 있고요. 그래서 마진과 패딩은 굉장히 많이 쓰이는 스킬 중에 하나, 어, 속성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되는, 알아둬야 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패딩과 마진에 대해서 간단하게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정리하면 패딩은 뭐지? 뭐죠? 박스 기준 안쪽 여백, 그 다음 마진은 박스 기준 바깥쪽 여백이 바로 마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